우리 자기가 왜 뭔가 찝찝한 표정이었지? 뭔가 이유가 있을 텐데. 하루카다. 뭔 일이 있나? 뭐지?
いや。
はあ。
何？
영양 드링크? 사다 줘야 되나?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돼?
あ
영양 드링크 사다 줘야 되나 보네.
おい。
공사하는 소리 들린다. 야, 이 건물도 완전 커지면 장난 아니겠다. 어? 마지막 형님도 있다. 뭐야? 이거 클랜 크리에이터 여기서 하는 거구나. 이거 뭐야? 안 움직여. 깜짝이야. 뭐 어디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가는 건가? 나가야 되나 보네. 어? 오케이, 락커키. 어디로 갔나? 아, 저기로 갔구나. 저기로 갔네요. 아씨, 싸우기 귀찮은데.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되나?
なんだよ。なんだおっさん。退屈させんなよおっさん。
<laughs> 야, 씨, 저걸로 맞으면 죽겠다, 야.
たく、時間食っちまった。
<laughs> 안 갑시다. 밥 먹으러. 어딨지? 들어가야 되는데? 왜 안 들어가지지? 여기 아닌가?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아, 저쪽이구나. 더 가야 되는구나.
何見てんだ？
いらっしゃいませ。
여기 있는 메뉴들은 이제 다 먹어봐서 일단은 뭐 오늘의 추천 메뉴 하나 먹어보고요. 그 다음에 뭐 먹을까? 고기 먹고 싶다. 또 여기 왔으면 돌솥비빔밥 먹어야 되겠죠? 육개장국밥도 먹고, 그 다음에 마늘 먹어야 되나? 마늘이랑 김치 먹고, 그 다음에 고기 먹읍시다. 갈비, 안창살, 등심, 최고 등심, 최고급 안창살. 오케이. 이렇게 먹자. 하나 더 먹을 수 있나? 맛있겠다.
うまいな。さ、行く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오케이. 편의점에 가서 뭘 사야 될 텐데. 저쪽 편의점에 가야 되나? 포포시치우쿠?
何見てる。
그니까.
さあ
뭐야? <laughs> 뭐야 이건? 이건 뭐지? <laughs> 저 여성분 뭐야? <laughs> 저 여자분 뭐예요? <laughs> 뭐 하는 분이야?
すごいな。
저 여성분. 야, 나보다 더 센 것 같아. 야, 씨. 저분 뭐야? 야, 깜짝 놀랐다. 야. 나보다 더 세. 골드맨이에요. <laughs> 골드맨이 문제가 아니라. <laughs> 방금 전 저 여성분 뭡니까? 완전 시선 강탈인데. 야, 씨, 나보다 더 셌어.
しばらく寝てろ。
いらっしゃいませ。
자, 보자. 여기서 뭐 파나? 뭐 안 파는데? 아, 수제 쿠키. 수제 쿠키 판다. 이거 사줍시다. 이거 저쪽 다른 데 가면은 저기 할머니가 좀 사다 달라고 하셨어요. 아니, 여기서 파는 걸 왜 저쪽에서 사다 달라는지 모르겠어, 나는. 다른 건 없나? 다른 건 없나 보네. 양갱 맛있겠다. 단팥바는 뭐지? 단팥바 저런 건가? 아이스크림 저기 있는가? 모코나 알리아가 뭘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いらっしゃいませ。
아, 담배품 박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해야죠. 그러고 보니까 장비도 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무기나 방어구도 다 저기 있어서요. 칸이 제한돼 있어서. 버려. 다 쓴 건 버립시다. 다 쓴 건 버려줘야 되더라고요.
여기다 경찰봉 써볼까? 경찰봉 이거 되게 좋아 보인다. 너클 더스터도 이거 좋아 보이는데. 써보자. 이렇게 됐고요. 뭔 퀘스트가 이렇게 많니? 일단 우리 자기 만나러 가볼까? 뭔 일 없으면? 크리스마스에 데이트하지마! <laughs> 커플들 깨고 간다.
兄ちゃん強そうだな。
일로 와라, 상대해줄게. 그냥 칼 들고 있네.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떨궜다. 어우야. 또? 아이, 간간히 등장하는 여성은 뭐지? <laughs> 나보다 더 세. <laughs> 너 일로 와라. 너 이걸 때려주마. 어우, 너클더스터. 어우, 좋아요.
たく、時間食っちまった。
대체 뭔 일이 있었던 거지? 뭐 아버지가 죽어서 슬픈 건 이해가 되는데 갑자기 되게 우리 자기가 기분이 다운되더니 갑자기 사라져서 이쪽으로 와서 뭔 일이 있는 것 같은데 키류가 위로를 해줘야 되나? 왜 그런 거지? 한번 봅시다. 우리 자기가 왜 그런지.
ああ、あなたか。ごめん、お店勝手に使わせてもらっちゃった。
ああ。
우리 자기 혼혈입니다. 한국이랑 일본인 혼혈.
실내에선 금연.
どうしたの？
<laughs>
何か聞くことがあったんじゃないの？
いや。
자기야, 기분 뭐 안 좋은 일 있어?
そう。
나한테 말해. 뭐가 문제야, 왜?
関 西に帰るのか。
왜 그래?
ええ。あんなことがあったばかりだから、ママのことが心配なの。大阪までは一緒に帰ってあげたいの。
ああ、そうした方がいい。
엄마라는 건 아까 만났던 이제 양엄마, 양어머니.
なんか、大変な時に逃げ出すみたいで悪いわね。
いや、こっちのことは心配するな。
そうね。もうあなたの身辺保護も必要ないみたいだしね。やだ、ごめんなさい。
お前。
왜 그래?
怖いの。
え？
これ以上、事件のことを調べるのが。初めてそう思った。
울어요. 아, 야, 야, 그러게요.
あれだけ 知りたかった私の過去。
어떡하냐, 이거. 하여간 키류는 이거,
どんな事実でも受け 入れられると思ってた。
여자의 마음을 몰라. 일단 앉는 위치부터 잘못됐어.
でも、
저렇게 떨어져 앉으면 어떻게 옆에 앉아야지. 어? 옆에 앉아서 저렇게 울 때 좀 토닥여주고 해야지, 이거.
あなたの言 った通りよね。
하여튼 이거 연애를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키류가 <laughs> 센스가 없어요.
やっぱり辛くなっちゃう。でも、もうやるしかないのよね。
아, 어? 뭔가 무섭구나. 어. 아, 그래. 야, 그래. 방금 전 그 행동 좋았어. 키리야, 그 행동 좋았어.
大丈夫だ。
좋아. 좀 더 힘내.
え？
야, 아, 지금이야. 어머나. 역시 상남자 키리유. <laughs> 오우야. <laughs> 상남자네요. 그렇게, 키리유. 아, 야. 자기 오늘부터 1일 할까?
どんな結果であろうと、俺が全てを受け止めてやる。
아, 좋아. 멘트 좋습니다.
だから、
<laughs>
何があっても帰ってこい。
자기야 꼭 돌아와.
この町に。
うん。わかった。
여친이 생겼다. <laughs> 자기야, 오사카로 가는구나.
ああ。
はあ、ねえ。
うん？
고맙대요. 자기야, 기다려. 우리 자기 순식간에 사라졌네. <laughs>
うん？何？ああ。
아, 우리 자기 발이 빨로. 갑시다. 저건가? 뭐지? 밤이 됐네. 아, 저쪽에 위험으로. 오케이. 아, 이거 키류는 연애를 잘하는 건지 연애 고수인지 하수인지 전혀 감이 안 와. 어쩔 때 보면은 더럽게 센스가 없는데 어쩔 때 보면은 멘트는 되게 좋고 <laughs> 참 알 수 없는 사람이에요. <laughs> 카리스마 있어요. <laughs> 방금 전에는 괜찮았죠, 행동. 방금 전에는 약간 상남자였어요. 나쁘지 않았어. 근데 왜 이렇게 쫓아와 이거. 영차 임마. 야, 어떠냐 야. 아플 거다 야. 야, 야.
やるな。
아, 응접실 똑같 빡쳤대요. 아, 저놈의 응접실은 계속 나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깜차 임마. 야, 아프지 임마.
아, 얘도 은접시.
しばらく寝てろ。
아, 이놈이나 저놈이나 은접시를 떨구는 놈이 많아가지고 이거 3,000원짜리밖에 안 되는데 이거 씨. <laughs> 지금 저에겐 푼돈이거든요. <laughs> 그렇다고 아이템을 버리고 갈 수도 없고. 아, 이거 그냥 버려. 야, 버리고 가자. 아, 귀찮다. 야. 아, 저놈의 은접시는 왜 맨날 차.
ああ、来たか。
和樹。
아, 얘 일어났구나.
桐生さん、すいません、お呼び立てして。
いや、それより体の方は大丈夫なのか。
ええ、もう大丈夫です。
和樹、すまなかったな。こんな目に遭わせちまって。
초반에는 얘가 흑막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죠.
いえ、伊達さんには助けてもらったんです。
얘처럼 성형수술한 나쁜 놈이었습니다.
何言ってるんだ。
いや、本当です。私をあの組織から救い出してくれたんですから。
どういうことだ。
実は、半年ほど前から私は監禁されてたんです。
반년이나 감금돼 있었대요.
半年も？
じゃあ店にいた和樹 さんは。
반년이나 감금돼 있었어?
ああ、 あれは俺じゃない。
야, 엄청 오래 감금돼 있었네.
例 のもう一 人 の男だ。
아, 주위 사람은 그럼 반년 동안 모른 거야?
最初は俺も信じられなかったよ。
<laughs> 씨. 아이씨.
自分そっくりの人間がもう一人いるなんてな。
주위 사람들도 둔하다.
その男は韓国人でした。
야.
人言派の連中か。
そうです。店先で急に襲われたと思ったら、半年間も監禁される羽目に。
じゃあ奴らはお前を利用して俺たちをはめようと。
おそらく。桐生さん、伊達さん、奴ら、とんでもないことを話していました。
なんだ。
監禁中に知ってしまったんですが、奴らはこの町を破壊するつもりなんです。
파괴?
どういうことだ。
뭘 어떻게 파괴한다는 거야?
爆弾は一個じゃない。すでに多くの爆弾がこの町に仕掛けられているはずで す。
아. 와, 씨, 폭탄이 하나가 아니야?
え？奴らは着々と準備を進めてました。
爆弾の場所は
ただ、数は わかります。
와, 씨.
いくつだ。
와, 이 도시 여기저기에 폭탄을 설치해놨대요.
連中は言ってまし た。26年前、殺された恨みの数だけの爆弾を用意したと。
아. 야, 26년 전에 죽은 진검파 인원수만큼 설치해놨나 보다.
桐生、確か例の事件で死んだ人間 は。
33人だ。
33개.
爆弾は全部で33個。
야, 저런 폭탄 어디서 구했대?
一つ がミレニアムタワーの爆破。
한 개는 처리했고.
そしてもう一つが昨日倉橋が準備したものだとすると。
残りは31個だ。
桐生、俺は警察に事情を話して爆処理を発動できるように要請する。
딸랑 2개 처리하고 31개 남았어. <laughs> 망했다.
爆処理？
<laughs>
爆発物処理班のことだ。
딸랑 2개 처리하고 31개 남았으면 이거, 씨.
たとえ爆弾が見つかったと しても専門知識がなきゃ処理することはできんからな。
わかった。
ん？何？
あ
ああ。
あ。ああ。
키류는 동성애로 튄다. <laughs> 아, 어차피 이제 이 도시에는 우리 자기도 없고 폭탄 뭐 터져도 뭐 <laughs> 일단 나만 여기 안 있으면 되지 뭐 이런 생각인 건가? <laughs> 어쨌든 동성애로 가야 된대요. 동성애로 갑시다. 에비스야가 어디 있었지? 아, 저쪽이다. 에비스야 들려서 은접시나 좀 팔자. 아, 이놈의 은접시 몇 개가 쌓인 거야? 키류는 이미 눈치채고 있네. 향룡애가 쳐들어올 거라는 거. 맨날 속더니. 오히려 동성애로 갔는데 여기로 오는 건 아니겠지? 그럼 곤란한데. 에비스야가
いらっしゃいませ。
은접시. 아, 이놈의 은접시. 한 개만 남겨 다 팔아. 팔 거 없나? 아, 금접시도 많이 있네. 금접시도 팔자. 아, 백금접시도 있어. 백금접시도 하나 팔자. 저 고급 손목시계는 뭐 쓸 데가 있겠지? 아, 하루카가 준 초콜릿도 있네요. 이건 뭐 어디다 쓰는 걸까? 먹어야 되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됐다. 잠깐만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이거 한번 사볼까? 명검 카게보시. 지금 또 돈도 많은데. <laughs> 이게 300만원짜리거든요. <laughs> 예전부터 한 번쯤은 써보고 싶긴 했었는데, 아, 이거 한번 사봐야 되겠어. 씨. 터프니스 ZZ랑. 아이고, 아이고. 이거 하나 사자. 톱도 있네. 방검조끼가, 군용 방검조끼가 있다. 이게 좀 더 좋겠다. 이거 쓸까요?
볼링공이 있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 나 미네 갑옷을 차고 있었구나. 방검조끼가 필요가 없네. <laughs> 아, 그러네. 방검조끼가 의미가 없네. 이런. 조끼도 다 찼어. 피로 물든 갑옷은 이거 저걸 쳐 공격력을 올려주는구나. 신기하다. 괜히 샀잖아. 좀 팔자.
いらっしゃいませ。
꽉 찼어. 그러니까 이거 팔고, 이거 팔고, 이거 팔고. 방탄조끼 되게 좋겠다. 아, 메탈 글러브도 두 개네. 하나 팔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됐습니다.